안녕하세요. 짤막하게 즐기는 맛이 있는 왓칭잼의 킬링타임 레슬링입니다. 오늘은 북미 프로레슬링에서 활동했고 분명 인지도는 있으나 낮은 위상에 특히 존재감이 상당히 떨어졌던 올랜도 조던이라는 선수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본래 호주 출신인 올랜도 조던은 이천삼 년에 더블유더블유이에 데뷔합니다. 처음에는 스맥다운과 이 부 프로그램이었던 벨로시티에 주로 출연했고 애초에 mid-carder 혹은 그 이하의 위치였기 때문에 별다른 주목은 받지 못했습니다. 이천사 년부터는 제이비엘의 캐비넷이라는 스테이블에 합류해 비서 역할을 맡으며 확실한 캐릭터를 장착하게 됩니다. 이때 존 시나를 이기며 유에스 챔피언에 등극하기도 하고 제이비엘과 같이 활동하며 제이비엘이 언더테이커와 대립할 땐 구조물에 매달리기도 하는 등 어느 정도 기억될 만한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제이비엘과 갈라선 후부터 이천육 년 방출될 때까지는 다시 mid-carder급에서 솔로로 활동합니다. 올랜도 조던이라는 이름이 우리나라 팬들에게 언급되면 특유의 무존재감과 더불어 한없이 낮아 보이는 이미지와 각종 드립을 떠올립니다. 제이비엘과 같이 다녔을 시절 유에스 챔피언이었을 땐 크리스 베나에게 이십삼 점 사 초 만에 패배하기도 하고 다시 도전했을 때 전보다도 짧은 시간에 패배하거나 약 오십 초 만에 지기도 하는 등 대놓고 선수의 이미지가 떨어지는 각본을 맡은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눈에 띄는 활동도 하고 유에스 챔피언도 했는데 특유의 낮은 존재감 때문에 우리나라 팬들에게는 투명인간을 뜻하는 동수라는 별명이 붙습니다. 그만의 투명한 존재감은 각종 드립의 대상도 되며 그의 위상은 점점 더 낮아 보이게 됩니다. 그의 사진을 갖다 놓으며 왜 마이크가 떠있죠? 왜 저 선수는 혼자 경기하죠? 등의 드립을 날리며 그의 존재감은 점점 더 투명해지게 됩니다. 한마디로 올랜도 조던은 존재감이 없다는 이유로 단순히 낮은 위상을 넘어 조롱에 가까운 드립의 대상이 되는 레슬러였습니다. 그는 임팩트 레슬링에서 활동할 때 확실한 기믹을 선보인 적은 있습니다. 그가 맡았던 기믹은 양성애자 기믹이었는데요. 이 기믹은 그가 실제로 양성애자라는 것에서 아이디어를 따온 것이었습니다. 원래는 더블유더블유이에서 선보이려 했고 빈스 맥맨도 좋은 반응을 보였었으나 그가 이천육 년 방출되면서 이천십 년이 돼서야 임팩트 레슬링에서 선보였습니다. 매우 평범해 보였던 그의 이미지는 의외로 중성적이고 섹시하게 변했고 전에는 보이지 못했던 제대로 된 세그먼트나 연기를 펼칩니다. 그러나 이 양성애자 기믹은 그다지 오래가지 못했고 이천십일 년 하반기부터 다시 인디단체에서 활동하다 이천십삼 년 오월에 은퇴합니다. 제대로 된 기믹을 선보였는데도 별다른 활동을 하지 못했던 그 각종 드립의 대상이 되는 걸 보면 전문 jobber 레슬러보다 못한 이미지를 갖고 있다는 것이 아쉬운 레슬러입니다. 그래도 레슬러를 육성할 만한 실력은 있었는지 프로레슬링 훈련 센터와 레슬링 스쿨을 설립하기도 했으며 학생 시절 체조 경기에 출전하거나 고등학생 때는 아마추어 레슬링 주립 챔피언 경력이 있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 자폐증으로 오진을 받았던 경력이 있는데요. 이때 언어장애가 있어서 치료 수업을 들었다고 합니다. 프로레슬러가 되기 전에는 아마추어 복싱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공개적인 양성애자이고 결혼은 여성과 했고 딸을 하나 두고 있습니다. 메이저 단체에서 어느 정도 활동한 경력이 있는데도 특유의 무존재감 때문에 jobber보다도 굴욕적인 평가를 받았던 올랜도 조던.
팬들이 흔히 옛날이라고 생각하는 시기에 활동했던 레슬러들을 생각해보며 그를 추억해봅니다. 오늘 영상 시청하시면서 무존재감이 가장 기억되는 특징이었던 올랜도 조던도 꿋꿋이 활동했기에 기억될 만한 자격은 있다는 것을 느끼셨나요? 안 그랬더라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